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1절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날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때에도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이르리를 보이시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다 두려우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미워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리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받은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가 금식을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너희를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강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받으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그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 같이요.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하나님의 선언은 간결하고 명쾌합니다.
예를 들어서 첫째 하나님의 선언이 너는 나의 백성이라. 두 번째가 너희는 이것을 알지어다. 세 번째 선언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네 번째 선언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가장 마지막 부분이요. 특히 오늘 읽은 22장은 끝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모든 내용들이 결집되어 있는 성경의 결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네 번째 선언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는 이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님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이 속히 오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의하면 오시는 때 그 때와 시기는 우리는 알지 못하고 하나님만 아시는데 분명한 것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특히 네 번째 선언, 이 말씀의 배경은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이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물론 이 세상 모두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진 이 네 번째 선언의 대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16절, 나 예수는 누구를 위하여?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오늘 주신 이 네 번째 선언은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신 대상이 이 땅의 교회, 곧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냥 우리 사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선언하시면서 오늘 22장에, 요한계시록 22장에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주님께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제 여러분 성경에서 눈을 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을 집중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오실 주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천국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눈을 떼지 마시고 1절부터 읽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1절입니다. 천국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임할 그 나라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왔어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천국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있으니 하나님이 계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그 보좌로부터, 즉 하나님으로부터 그 생명수 강물이 흘러나오니 이 생명수 강물을 먹을 수 있는 특권은 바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교회가 먹을 영생의 샘물인 줄로 믿습니다. 3절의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여러분 4절 이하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의 대표적인 종이 모세입니다. 모세를 빼놓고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을 설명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종인 모세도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죠. 하나님을 보았지요. 모세가 어떻게 탄식했나요? 나 이제 살았다 죽었다? 죽었다. 이만큼 여러분 모세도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주님 오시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5절의 성경 계속 보시기를 바랍니다. 5절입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여러분, 이미 이 천국에 대한 말씀은 앞에 있는 요한계시록 21장에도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보면 더 제가 상세하게 이 천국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이렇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 말씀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22장 5절에 다시 한번 거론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에 대해서 6절에 이렇게 강조를 하십니다. 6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1절에서 5절까지 하신 이 말씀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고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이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하기 때문에 주님 오실 날에 곧 가까이 이르렀기 때문에 우리는 1절에서 6절까지 주님 말씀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생명수 샘물이 흐르는 그 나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그 나라에서 살기 위한 저와 여러분들의 이 땅에서의 삶은 7절입니다. 7절 성경 다시 보시기를 바랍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 즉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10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 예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주님 오실 때가 가깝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나의 말을 숨기지 않겠다는 얘기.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은 이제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진 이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천하에 이제 공개하시겠다는 여러분 그 뜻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공개가 되면 여러분 선택은 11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봐라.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을 듣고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봐라 라고 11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불의를 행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는 그래, 불의를 행해봐라. 더럽고 추한 모습으로 사는 자는 그렇게 한번 살아보아라. 그러나 의롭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자들은 그 의대로 살아라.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단언적으로 12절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12절 여러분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주님은 7절에도 강조했지요. 12절에도 강조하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저와 여러분들의 행위의 원칙이 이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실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런 무슨 뜻입니까? 알파와 오메가. 성경을 번역한 언어가 헬라어입니다. 그 언어의 첫 글자가 알파예요. 마지막이 오메가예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누가요? 하나님 예수님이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라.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이 세상의 처음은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다 같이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이 알파예요. 처음이에요. 시작이에요. 마지막 끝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세상의 끝은 주님께서 닫으실 것이다. 언제 닫으신다고요? 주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약속하신 그날이 되면 닫아버리신다는 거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14절 이하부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원리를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무슨 얘기입니까? 생명나무 곧 하나님의 나라에 나가는 것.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하기 위해서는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내가 윤리적으로 어떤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늘 저와 여러분들을 스스로 정결을 하게 하는 거룩한 삶의 모습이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 삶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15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15절 성경을 보십시오. 14절에 이렇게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지내야 되는 반면 15절에 거론하는 그 반대쪽에 있는 부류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은 다 어디에 있으리라? 성 밖에 있으리라. 성 밖에 있으리라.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16절에 교회를 위하여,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보내주셨다, 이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은 17절에 주님 앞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주님 앞에 가는 것. 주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 앞으로 삶의 방향을 온전히 정하여 나가는 것이 여러분 주님 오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말씀 앞에, 이 하나님의 네 번째 선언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는 인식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주신 말씀에 대한 권위를 18절 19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8절 19절을 잘 보시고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18절 19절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라면 저와 여러분들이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포함됩니다. 나도 거기 포함됩니다. 증언하노니 18절 뒤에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 주신 말씀에 대해서 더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에 자꾸 뭘 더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만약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약에 또 그 반대 경우예요. 19절. 반대 경우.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성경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18절은 더한다 그랬지요. 그거 안 된다 그랬지요. 19절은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이제 주님의 말씀의 결론 부분에 우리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자, 20절과 21절 결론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 19절 이하까지 쭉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응답할 수 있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오직 한 가지. 다 같이 시작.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거룩하신 선언 앞에 대한 우리의 고백은 이 한 가지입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고백을 하면 하나님께서 확정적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이끌어가시는 원리가 21절입니다. 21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말씀하신 선언 앞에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마지막 성경 가장 마지막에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성경 66권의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은혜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누가 오실 때까지요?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은혜가 여러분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처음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귀하신 사랑과 능력과 돌보심과 섭리하심, 우리의 일생을 우리 손을 붙들고 하나님 그 나라까지 인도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52번째 송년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여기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의 삶의 그 자리, 우리의 심령, 영혼, 생명, 가정, 주님의 교회 위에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